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에는 마리아라는 아가씨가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천사가 찾아와서 말했어요. 마리아, 당신은 아주 특별한 아이를 낳을 거예요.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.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지으세요. 마리아는 목수인 요셉과 결혼했어요. 이제 곧 아이를 낳을 거예요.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먼 여행을 떠나야 했었어요. 마리아는 몹시 피곤했지요. 베들레헴에서는 잘 곳이 없었어요. 하지만 친절한 여관 주인이 마구간에서 머물 수 있게 해주었지요. 그날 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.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위해, 위해 따뜻한 침대를 만들었지요. 베들레헴에서 가까운 들판에서는 목자들이 양을 돌보고 있었지요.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말했어요. 이 세상을 구원할 아기가 베들레헴에 태어났어요. 목자들은 마구간에 있는 아기 예수님을 보았어요. 그러고 천사가 한 말을 전해주었지요. 저 멀리 사는 동방박사들이 특별한 별을 보고 이제 막 태어난 아기 예수님을 찾아 떠났어요. 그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몰약과 유향이라는 귀한 선물을 주었답니다.